최고의 혈통 전문가 박남규만이 볼 수 있는 색다르고 다양한 혈통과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일월 육일, 어, 새해 겨-, 들어서 첫 번째 맞이한, 어, 경마가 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그 제주 경마가 휴장입니다. 휴장이기 때문에, 어, 이번 금요 경마는, 어, 부산 경마 열세 개 경주로 단독 진행이 되고요. 또 이천십칠 년 들어서 조금, 어, 변화가 있는 것은 그 서울 기수인 하만식 기수와 조인권 기수가 부산 경마장에서 오늘부터 이제 활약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조인권 기수는 원래 또 부산 기수였었죠. 또 올해부터 다시 이제 원대 복귀해서, 어, 부산 경마장에서 활약을 하게 돼 있고, 대신 이제 부산 경마장에 있었던 김용근 기수는, 어, 이번 주부터 서울 경마장에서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도 또 조금 또 좀 재미랄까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기본적으로 하만식 기수나 조인권 기수는 뭐 부산 경마장에서 많은 활약을, 어, 해줄 것으로, 어, 기대가 되고요. 오늘은 뭐 열세 개 경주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 열세 개 경주임에도 불구하고 출전 두수는 상당히 많고, 전반적으로 좀 혼전의 양상을 보이는 경주가 상당히 좀 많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의 추천 경주는 이 경주, 십 경주, 십이 경주, 이 경주, 십 경주, 십이 경주 요 세 개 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고요. 그럼, 어, 새해 첫 경마인 일 경주 국산마 육군 천 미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열두 마리, 어, 풀게이트 편성인데 전반적으로 혼전도의 양상을 좀 띠고 있어요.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그렇게 믿음을 갖기에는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죠. 안쪽에 이 번마 대호축제, 그리고 칠 번 샤프오프, 여기에 이제 오 번 하늘누리, 육 번마 차룡, 또 십 번마 썬레이저, 안쪽에 일 번마 라이징 어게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강축은 없습니다. 이 대호축제가 안쪽 게이트 이점은 지니고 있고 데뷔전에서 가능성을 조금 보여주긴 했어요. 그렇지만 혈통적 기대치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 그런 마필입니다. 지금 안쪽 게이트에 서승 기수가 기승해서 뭐 선두권 장악을 하려고 노력은 할 텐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 충마다 이렇게 보기 좀 어렵지 않나 보여지고, 일단 선행 가능성이 높은 마필은 샤프오프예요. 지난번에 약간 경합을 하면서 막판 한 발에 좀 부족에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샤프오프가 뭐 시원하게 또 깔끔하게 선행을 나간다면 대호 축제보다는 오히려 샤프호프의 입선 전망이 그나마 좀 낫지 않나 싶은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마필의 전력이라는 게 대단치는 않아요. 따라서 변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일 번마 라이징 어게인 같은 경우도 주행검사 때는 그렇게 뭐 깔끔한 발주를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혈통적으로는 이게 뭐 극단적인 단거리 마필이기 때문에 일 번 게이트에서 기습적인 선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번마 라이징 어게인도 무시 못하는 전력이고, 육 번마 차룡 같은 경우도 데뷔전에서 뭐 가능성 있는 걸음을 충분히 예, 보여줬죠. 뭐 스피드가 그렇게 엄청난 마필은 아닌데 단거리에서는 또 활약이 가능하고, 지난 그 데뷔전에서 뛰는 모습을 봤을 때는 뭐 뒷심도 어느 정도 보유한 것으로 어, 보여지기 때문에 육 번마 차룡 같은 마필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 정리하면 충만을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충만은 없는 레이스고, 뭐 복대복 마권도 어, 충분히 가능한데, 복병은 안쪽에 일 번마 라이징 어게인과 외곽의 육 번마 차룡, 일 번, 육 번 요 두 마필이 이번 경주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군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오늘 첫 번째 강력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뭐 이천십칠 년 들어서 첫 번째 맞이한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 상당히 재밌어요. 음, 이번 경주 역시 저는 뭐 충만은 없다고 봅니다. 복대복 마권을 주력 마권을 가져갈 텐데요. 배당판은 삼 번마 빅토리 브라운, 안쪽에 일 번마 캐비너, 또 구 번마 아스트라, 팔 번마 텍사스 퀸, 또 이 번마 골든 에이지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저는 일, 이 삼 번마 빅토리 브라운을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충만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뭐 빅토리 브라운을, 어, 오히려 뒤로, 어, 돌려놓고 공략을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스타트 능력은 가지고 있어요. 뭐 지난번에도, 어, 체력에 연결했습니다. 음, 선행마 뒤에 딱 붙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밋밋한 걸음, 데뷔전에서 입상을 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팬들 내리에는 좀 더 좀 강인한 인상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데뷔전 편성도 사실 그렇게 강하지 않았고, 또한 뭐 레이스도 상당히 잘 풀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따라서 뭐 빅토리 브라운도 이 편성에서는 장담을 못하는 그런 레이스고, 어, 저는 뭐 구마 아스트라 데뷔전을 갖는 마필인데, 뭐 잠재력 측면적인 측면에서는 아스트라도 어, 상당히 높죠. 음, 하마식 기수의 기승인데 저는 뭐 아스트라를 주력 마권으로 가져갈 겁니다. 대신 배팅의 축으로 노려가는 마필은 따로 있죠. 어, 전력이 노출이 안 된, 아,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주를 앞두고 뭐 컨디션의 변화가, 아, 좀 일어난 그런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 마필을 일단 주력 마권은, 어, 인기 마필인 빅토리 브라운보다는 구 번마 아스트라 쪽에 주력 마권으로, 아, 찹찬한 배당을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강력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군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난타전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 번마 최강, 어, 포리스트, 어, 인기 일 위 마필이고, 여기에 오 번마 드림 질주, 육 번마 다르마, 팔 번마 뭐 질주대장, 안쪽에 일 번마 테이크 포밀즈, 또 사 번마 스톰 골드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최강 포리스트 같은 경우는 이번 경주가 천이백이라는 게 조금 걸리긴 해요. 음, 그렇지만 어쨌든 뭐 최강 포리스트는 선행 선입이 가능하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아, 기대가 되는 그런 마필이고, 제가 좀 이번 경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좀 노리고 싶은 마필은 사 번 스톤골드예요. 어, 기본적으로 혈통적 대대치는 뭐 출전 마필 중에서 단연, 어, 돋보이는 그런 마필입니다. 다만 이제 약간 힘이 늦게 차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데뷔전에서 기대만큼의 걸음은 좀 안 나오는, 어, 아쉬움이 있었는데, 어, 삼 주 만에 서둘러서 나왔죠. 뭐 스톤골드도 데뷔전보다는 컨디션이 훨씬, 어, 힘이 붙어 있는 그런 과정이고, 뭐 편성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따라서 스톤골드라는 마필도 다 실발 기수인데 마음 먹으면, 어, 선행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따라서, 어, 이번 경주가 뭐 이렇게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스톤골드 두 번째 경주, 한 번 경주를 경험해봤다는 점에서는 뭐 훨씬 더 나은 전력을 구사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이 사 번 스톤골드가 이번 경주 입상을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어, 복병 마필이 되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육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기본마 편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쪽에 일부 뭐 골든 트로피, 구마 캐피런, 뭐 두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릴 수밖에 없는, 아, 그런 레이스인데, 어, 골든 트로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낫죠. 지난번에 뭐 인기 일 위를 기록했던 그런 마필인데, 어, 제대로 이제 그 스타트 때부터 능력을 제대로, 어, 그 뽑아내지 못하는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서승우 기수가 시작했어요. 서승우 기수랑은 지난 십일월 달에 뭐 호흡을 맞추면서, 어, 삼 차까지 갖다 댄 그런 마필인데, 일반 게이트라면 지난번에는 뭐 너무 후미권에서 레이스를 전개했는데, 뭐 선행 선행권에서 이번 경주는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골든 트로피는 뭐 워낙 기본마 편성이기 때문에 그래도 가장 낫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반면에 구마 캐피런은 뭐 지금까지 보여준 게 정말 다예요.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보여줄 거라면 여력이 그렇게 많냐, 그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뭐 최근에 인기마로 대두됐을 때 다 잘라드렸던 그런 마필인데 편성이 약하다 보니까 또 팔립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믿는 마필이죠. 따라서 변수는 좀 있다고 봐요. 이 십일 번 성공 플랜도 좀 팔릴 텐데, 성공 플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컨디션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충마로 제가 이제 노리고 왔었는데 아쉽게 삼 창인데 그게 다인 그런 마필이에요. 지금 외곽으로 좀 밀려나서, 어, 지난번보다 선행이 그렇게 수월하지만은 않다는 것도 조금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인기 마필로서의 메리트는 좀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보이지고, 좀 노리고 싶은 마필은 사 번마 텍사스 루비입니다. 이 텍사스 루비 같은 경우는 천삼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훨씬 더 유리해요. 유리하고 또 지난번 경주를 통해서 걸음의 변화를 보여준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뭐 레이스 흐름도 빠르지 않기 때문에 텍사스 루비 같은 경우는 역시 발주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예, 발주가 안 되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늘어난 경주거리도 유리하고 또 혈통적으로도 뭐 늘어난 경주거리가 유리해요.
더군다나 이번 경주는 기복마 편성이기 때문에 선행 페이스가 워낙 느리다는 점에서는 또, 어, 텍사스 루비의 막판 한 발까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에서는 뭐 무리하게 인기 마필인 일 번, 구 번에 음, 너무, 어, 집중된 그런 배팅보다는 저는 사 번마 텍사스 루비도 이 편성에서는 얼마든지 입상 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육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칠 번마 아쿠아킨 중심으로 배당판에 돌아갈 텐데요. 여기에 이제 팔 번마 바다불패, 구 번마 피치치, 또 십일 번마 슈퍼소닉, 또 안쪽에 삼 번마 마이스터. 이번 경주도 기본마 편성이죠. 따라서 아쿠아킨이 그래도 뭐 가장 낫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유현명 기수의 기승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뭐 페이스가 빠르지 않다는 점에서는 뭐 아쿠아킨이 충분히 다시 한번 이번 경주는 선위권에서 체력의 전개까지도 가능한 조건이기 때문에 아쿠아킨은 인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역시 관심 마필은 구 번마 피치치인데 이 피치치 같은 경우도 어, 혈통적으로 보면 힘이 좀 늦게 차는 스타일이고 또 장거리 혈통이에요. 따라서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전 더 낫다고 봅니다. 아, 지난 데뷔전도 어, 천 미터가 아니라 그래서 천이백을 선택해서 나왔던 그런 마필인데 역시 스타트는 뭐 그렇게 깔끔하지 면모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 막판에 올라올 때의 걸음에는 여력이 좀 있었다는 점에서는 뭐 피치치가 일단 인기 마필 중에서는 피치치가 좀 낫지 않나 보여지고, 저는 비인기 마필 중에서는 십이 번 데스티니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 데스티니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의외로 어, 유현명 기사랑 호흡을 맞추면서 어, 좀 기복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그 전에 구월달, 시월달 경주를 보면 나름대로 뭐 선위권에서 또 뚝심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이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이 마필은 외곽이 다시 한번 낫다고 봐요. 음, 따라서 뭐 다실바 기수랑 첫 호흡이긴 합니다만 힘이 좋은 마필이고, 그런 측면에서의 다실바 기수의 예, 기승도 좀 이마 호흡 쪽에서는 좀 더 힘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낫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아쿠아킨은 어, 인기 마필이지만 인정이 되는 마필이고, 뭐 구마 피치치 그리고 외곽의 십이 번마 세티니 이런 마필들이 예, 도전세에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경주 국산마 오 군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구 번마 성산질주 어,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오 번마 차터드림, 사 번마 레이첼, 또 십이 번마 남양킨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이 구 번 성산질주는 뭐 승운전이긴 합니다만 음, 인정이 되는 마필이죠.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어, 상당히 많은 마필이고, 이번 경주 뭐 선행을 못 갈 수는 있어요. 안쪽에 뭐 레이첼이나 차터드림, 또 십이 번 남양킨 이런 인기 마필들도 나름대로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만, 일단 뭐 성산질주는 밀면 그래도 선행 가능성이 열려 있고, 뭐 따라가도 어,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하다는 점, 승부전 치고 경주거리가 늘림이 없이 또다시 천 미터라는 점에서는 뭐 성산질주 예선 전망은 그만큼 밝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따라서 뭐 성산질주는 충분히 인정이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이, 어, 후차권에서는 어, 여러 번 갈 수 있는 경주가 아니죠. 이번 경주는 뭐 좀 압축이 된, 아, 그런 승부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측면에서 한 마리를 선정한다면 사 번마 레이첼입니다. 이 레이첼 같은 경우는 칠 주의 공백을 가지고 나온 그런 마필인데 뭐 컨디션 전혀, 어, 문제가 없어요. 더군다나 뭐 레이첼도 안쪽 게이트라면 뭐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하고 단거리에서는 활약이 가능한 그런 마필이에요. 어, 따라서 지난번에도 물론 뭐 체력의 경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지금 힘이 붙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또 안쪽 게이트라면 뭐 사 번 레이첼에게도, 어, 이 편성에서는 기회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뭐 큰 배당 나올 경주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따라서, 어, 구 번 성산질주와 사 번마 레이첼, 구 번, 사 번 마권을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칠 경주 혼합 사 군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좀 까다롭습니다. 배당판은 팔 번마 타이거 슬램 중심으로 돌아가요. 여기에 사 번마 브라이트 어카운트, 육 번마 비스트우드, 또 칠 번마 무적 원더풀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저는 축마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뭐 타이거 슬램을 여기서 빼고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타이거 슬램도 좀 검증이 필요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아, 다른 마필들은 다 신의 마필이에요. 아직까지 이제 전력이 노출이 안 된 마필이고, 반면에 타이거 슬램은, 어, 이 승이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타이거 슬램 쪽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그동안 뛰어왔던 편성하고 이 편성하고는 격이 좀 달라요. 이 마필은 국산 마필입니다. 뭐 실질적으로 승군전을 갖는 그런 상황인데, 또 하나는 이번 경주 선행을 장담을 못할 것 같아요. 신의 마필들이 먼저 튀어나갈 수 있는 여지가 많고, 선행을 못 가는 타이거슬램은 대단히 위험하다. 아니면 선행을 가기 위해서는 초반에 힘을 굉장히 많이 쓰고 가야 되는데 잠재력 있는 외산마들에게 그렇게 되면 막판에 덜미가 잡힐 수 있다는 점에서는 타이거슬램도 무시는 못합니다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축마다 이렇게 보기 좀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빠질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있어요. 뭐 사 번, 육 번, 칠 번 다 나름대로 잠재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입상 도전이 가능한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는 배팅의 축은 육 번마 비스트우드라고 봅니다. 이 비스트우드라는 마필은 스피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마필이에요. 저는 뭐 이번 경주 선행도 육 번마 비스트우드가 아, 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이게 에, 지난 십일월 달 같은 경우 데뷔전 때는 나름대로 뭐 스타트가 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번 경주는 늦발을 하면서 뭐 아무것도 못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리고 지난 십이월 달에 재검 때 모습을 보니까 역시 뭐 스프린터답게 정말 게이트를 총알같이 빠져나오는 탁월한 스타트 능력을 보여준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어, 어쨌든 육 번마 비스트우드가 선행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뭐 선행 가는 순간에는 뭐 충분히 막판까지 버텨낼 수 있기 때문에 육 번을 축으로 해서 뭐 사 번 브라이트 어카운트나 칠 번마 아, 무적 원더풀 이런 마권들도 얼마든지 아, 짭짤한 배당이 가능하다는 점 염두에 두고, 어, 배팅 공략에 나서야 되는, 아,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
팔 경주 국산마 오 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 번마 핑크블레이드, 구 번마 강호아이언 요 두 마필이 뭐 강력한 대기를 형성할 테고요. 여기에 사 번마 스위트 와이, 또 십일 번마 해가 뜬다, 십이 번마 유성 퍼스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저는 이번 경주 대길이 인정 안 됩니다. 뭐 이 번마 핑크블레이드는 인정하고 합니다. 저는 뭐 비록 승군전이고 또 십이 주에 공백을 가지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뭐 기본적으로 어 혈통 제대시도 굉장히 높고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이 워낙 많은 마필인데 안 좋게 있더라면 뭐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도 어, 가능하다고 봅니다. 물론 지난 구월 달에 입상을 했을 때 굉장히 힘겹게 입상을 하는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어, 뛰면 뛸수록 걸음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는 좀 안정적인 마필이 되겠고, 반면에 구 번마 강화이언은 요거는 못 믿는 마필이죠. 뭐 유현명 기수가 기증해서 부담 중량이 직전 대비 무려 오 킬로그램나 늘어났습니다. 오십육 킬로그램의 강호아이언은 장담을 못하죠. 뭐 최근에 오십육 킬로그램를 달아본 적도 없는 마필이고, 또 최근에 정말 이빠이 정말 가서 어 이 착, 삼 착에 머무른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믿고 공략을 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니라고 봅니다. 따라서 변수가 좀 있는 레이스인데 저는 그 변수의 주인공은 십일 번 해가 뜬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해가 뜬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선행을 났었던 그런 마필이죠. 예전에는 뭐 그렇게 발주가 매끄럽지 못했던 그런 마필인데 어쨌든 뭐 발주도 상당히 많이 좋아지면서 힘이 계속 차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물론 뭐 외곽이고, 어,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선행을 간다 장담은 못해요. 그렇지만 뭐 선행이 중요한 마필은 아닙니다. 뭐 지난번 경주를 통해서, 어, 선행을 갈 만큼 스타트도 많이 보강이 된 그런 모습을, 선행을 갔다는 게 중요한 그런 대목이에요. 따라서 뭐 이번 경주는, 어, 외곽이기 때문에 강 선의권에서 여유 있게 따라간다면 뭐 충분히 한 발을 쓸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 배당은 뭐 이 번, 구 번이 에, 뭐 강력한 대기를 형성하겠습니다만 저는 이 번, 십일 번 마권도 충분히 배팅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구경주 혼합 사 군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충만은 없다고 봅니다. 음, 배당판은 안쪽에 일 번마 에이스 파워, 여기에 십 번마 팬텀 블레이드, 육 번마 슈퍼매치, 팔 번마 시크릿 로즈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에이스 파워 같은 경우도 뭐 지난번에 입상을 하긴 했습니다만, 아, 지난번 편성은 역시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어요. 음, 그리고 일 번 게이트의 사또치기 때문에 많이 팔립니다만 장담은 못하는 마필입니다. 충만은 없는 레이스예요, 이번 경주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저는 십 번마 팬텀 블레이드가 에이스 파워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 팬텀 블레이드는 그래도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뭐 에이스 파워보다는 훨씬 더 많지 않나 싶고, 뭐 지난번 한참 그 컨디션 난조를 좀 헤맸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 경주를 기점으로 해서 컨디션이 정말 많이 좋아진 그런 마필입니다. 또한 뭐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팬텀 블레이드의 연투 가능성도 열려 있고, 저는 육 번마 슈퍼매치를 재밌게 보는데요. 음, 기본적으로 앞으로 많이 뛰어줄 수 있는, 아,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 데뷔전 때 뛰는 뭐 기대를 하고, 어, 지켜봤는데 힘이 좀 덜 차가지고, 어, 좀 막판에 좀 안쪽으로 기대고 좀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출전 제외됐고, 뭐 지난번에도 역시 그런 측면에서 대기로 팔리긴 했습니다만 컨디션은 아, 아직까지 좀 이 퍼센트 부족했던 그런 마필인데 지금 삼 주 만에 서둘러서 나왔는데 오늘이 세 번째 경주입니다. 음, 힘도, 어, 많이 붙어 있고 편성 또한 아, 강하지 않은 그런 편성이죠. 그리고 지난번 천삼백은 조금 버거워요. 뭐, 어, 그 컨디션이 베스트가 아니다 보니까 천삼백을 썼는데 천이백으로 내려온 조건이라면 뭐 슈퍼매치도 이제는 능력 발휘의 타이밍이 도래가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경주가 뭐 편성이 강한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잠재력이 노출이 안 된 육 번마 슈퍼매치도 충분히 첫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십 경주 국산마 사 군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는 뭐 철저하게 정말, 어, 박남규 스타일답게 정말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뭐 칠 번 불꽃놀이, 또 오 번 승리의 축제, 외곽의 십일 번 플라멘코, 사 번마 원더풀 청회 여러 마필이 팔리는데 에, 저는 뭐 충만은 없다고 봅니다. 물론 뭐 불꽃놀이가, 음, 연승을 거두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네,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만 불꽃놀이조차도 저는 뭐 장담을 못한다고 봐요. 지난 십일월 사일은 뭐 편성이 워낙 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쉽게 선행을 가서 팔마신을 이겼는데 지난번에 역시 승군전에서, 어, 물론 이제 투투랩터라는 마필도 뭐 만만치 않은 마필이긴 합니다만, 어, 좀 목차에 접전을 경주를 펼쳤던 상황이고 또다시 바로 또 승군전을 갖는다는 점, 그런 측면에서 보면 불꽃놀이도 뭐 이번 경주 선행 가능성은 열려 있는데, 음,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충만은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따라서 이번 경주는 좀 변수가 뭐냐면 물론 이제 승리축제 같은 경우도 천육백에서 지금 천이백 단거리로 내려왔죠. 이번 경주가, 어, 국산마 사군치고는 좀 단거리 경주 천이백이기 때문에 그동안 좀 뭐 천사백, 천육백 이런 경주를 뛰다가 적정거리로 내려온 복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말필들끼리 입상을 하는 순간에는 저는 뭐 구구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레이스라고 봅니다. 따라서 제가, 에, 배팅의 축으로 노려가는 마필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 컨디션도, 어, 상당히 많이 좋아진 마필이 한두 있기 때문에 뭐 적정거리 천이백이라는 것도 정말 상당히, 에, 놓치기 아까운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는 뭐 과감하게 그 마필을 축으로 해서 복대복 맞고까지 엮어가면서, 어, 철저하게 고배당을 노려가는 오늘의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고요.
십일 경주 국산마 삼 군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늘은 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혼전도가 좀 더, 어, 높은 그런 상황인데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의외의 마필이 선전하면서 얼마든지, 에, 또, 어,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전반적으로 인기 마필들이 좀 불안해요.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인기 마가 없어요. 비인기 마필보다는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만 경주거리가 또한 천팔백이라는 것도 변수가 되죠. 어, 스마트 벨러 기본 능력은 뭐 스마트 벨러 가장 낫지 않나 싶어요. 다만 이제 천팔백 첫 도전인데 혈통적으로 보면 천팔백이 안 되는 마필은 아닙니다. 음, 천팔백이 가능성은 열려 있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스마트 벨러가 뭐 완벽한 장거리 혈통이다 이렇게 보기, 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과연 천팔백 첫 도전인데 부담 중량도 삼 킬로그램가 늘어나 있는 조건이라면 무시는 못합니다만 역시 충만은 아니다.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시선포착 같은 경우도 지난번 경주 뭐 인기 일 위였, 어, 대기를 팔렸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뭐 서성 기수가 최선을 다해봤습니다만 걸음이 좀 안 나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물론 뭐 정도윤 기수의 감량 이점은 나쁘진 않습니다만, 어, 과연 뭐 시선포착도 인기 마필로 다시 한번 대두가 됐는데, 어, 능력을 발휘해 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드는, 어, 그런 조건이죠. 따라서 뭐 코트윙도, 코트윙 같은 경우는 경주거리가 늘어난 것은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승부제는 부담도, 어, 과연 얼마만큼 극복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문제죠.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인기 마필이 뭐, 어, 스마트 벨러, 시선포착, 코트윙, 뭐 바운드 명언, 파인드림, 화려한 남성, 뭐 이런 마필도, 어, 인기 마필일 뿐이지 장담할 수 있는 마필은 한두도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인기마도 인기 마필입니다만 복병 한두를 좀 노리고 싶은데 그 마필은 육 번마 위닝 넘버입니다. 종합지상으로는 뭐 백판인 그런 마필인데 이 위닝 넘버 같은 경우는 천팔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정말 유리한 그런 마필입니다. 전구간에 걸쳐서 힘으로 뛰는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 천이백 단거리 경주 빠른 페이스임에도 불구하고 막판에 올라오면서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늘어난 경주거리가 정말 유리해요. 거기에 다실바 기수라면 뭐 인기 마필과 견줬을 때 경쟁력은 저는 뭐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엄청난 배당, 고배당을 어, 터트릴 수 있는 복병은 육 번마 위닝 넘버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볼 수 있는 복병 마필이 되겠습니다. 십이 경주 혼합 삼 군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강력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인기 마필들이 좀 나와 보이긴 합니다만 뭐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인기만 없어요. 이 번마 승리 엉클모, 삼 번마 담양한호, 사 번마 스틸더쇼 와이, 팔 번 노스몰 코리아, 구 번마 카우보이 캡틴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충만은 없습니다. 이 승리 엉클모가 지난번에 잘 뛰긴 했어요. 뭐 선의권에서 막판에 한 발을 써내는 그런 모습인데 사실 지난번 편성은 그렇게 강하지 않았습니다. 음, 강하지 않았고 물론 이제 승리 엉클모는 뭐 지난번이 우연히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그동안 헤매다가 어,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면서 뭐 저도 적중을 했었던 그런 상황인데, 자, 부담 중량 이 점 오가 늘어났는데 다시 한번 양영남의 호흡인데 과연 연투를 해낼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은 또 다른 얘기죠. 어, 따라서 뭐 컨디션은 나쁘진 않습니다만 뭐 승리 엉클모도 타 마필을 압도할 만큼의 에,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아니라고 봅니다. 기복을 보일 수 있는 여지 또한 가지고 있다는 점이 문제가 되겠고, 담양 한호라는 마필도 지난번에 선행을 가는 과정이 좀 힘들게 갔어요. 힘들게 가면서 뭐 버텨내면서 우승을 거머쥐긴 했습니다만 역으로 본다면 거의 선행에 올인하다시피 했던 그런 상황인데 이번 경주는 페이스가 빠릅니다. 뭐 승리 엉클모나 뭐 스틸쇼와이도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선행을 못 갈 가능성도 있고 또 승리는 부담이 있다는 점에서는 어, 담양 한호도 장담을 못합니다. 음, 따라서 이번 경주는 역시 뭐 인기마도 인기 마필입니다만 복병들이 많은데 저는 같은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구 번 카우보이 캡틴이 낫다고 봅니다. 이 카우보이 캡틴은 천이백으로 줄어든 경주거리가 좀 더 유리한 그런 마필이고 컨디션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승리 엉클모나 담양 한호보다는 카우보이 캡틴이 좀 더 낫지 않나 싶고, 역시 뭐 배팅의 축으로 노리고 하는 마필은 따로 있어요. 어, 컨디션의 변화, 또 레이스 흐름의 어떤 그 메리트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얼마든지 입상 도전이 가능한, 뭐 최근에 보여준 건 없는 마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인기도는 많이 밀려있긴 합니다만 저는 뭐 찬스가 왔다고 봅니다. 그 마필을 일단 구 번 카우보이 캡틴 쪽에 주력 마권으로 어, 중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오늘의 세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삼 경주 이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육 번마 해야를 축으로 후차마를 찾는 그런 레이스죠. 이 해야라는 마필은 뭐 승근전이고 경주거리가 천육백으로 늘어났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뭐 경주 거리에 대한 부담도 없는 마필이고 뭐 선행이 됐든 선입이 됐든 뭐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하다고 봐요. 뭐 부마가 플래터인데 거리적인 문제 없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플래터라는 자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따라서 그 국, 얘가 제가 그 미국에 갔을 때 포인마도 플래터 자마도 뭐 데려왔던 적도 있고, 어, 오래전부터 플래터가 미국에서 시즌마리 시작할 때부터 관심을 보였던 그런 마필인데 뭐 저는 뭐 제대로 한 마리 들어왔다고 봅니다. 따라서 육 번마 해야는 뭐 강축으로 어, 인정을 하고 가고요. 자, 여기에 오 번마 지봉 만세, 구 번마 팡팡 히어로, 십이 번마 유아 힐레리어스, 칠 번마 최강 플러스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후차권은 어, 만만치 않아요. 굉장히 까다로운데 충마가 있기 때문에 뭐 후차도 여러 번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은 아닌데 비인기 마필 중에서는 저는 삼 번마 필드 스캠퍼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게 필드 스캠퍼 같은 경우가 지난번 경주는 오랜 기간 휴양을 하고 나왔었던 그런 에이스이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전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기본적으로 필드 스캠퍼 같은 경우는 어 이미 뭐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에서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마필이기 때문에 컨디션도 지난번보다 확연히 올라와 있습니다. 음, 따라서 해야를 제외하고는 어, 다른 인기 마필들은 사실 뭐 고만고만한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필드스캠퍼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고, 어, 같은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칠 번마 최강 플러스가 음, 가장 낫다고 보여집니다. 최강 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 역시 이 마필도 시월 달에 출전 취소가 될 만큼 조금 컨디션이 떨어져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완벽하게 자력으로 막판에 한 발을 더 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따라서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경주 칠 주 만에 어, 출전했고 부담 중량이 일 킬로그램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해야를 제외하고는 뭐 충분히 입상 도전이 가능하다는 점, 또 해야가 어, 선행 페이스를 그렇게 빠르게 가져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승군전이고 또한 경주거리가 늘어, 어, 늘어났기 때문에. 그렇다면 뭐 최강 플러스가 충분히 막판에 한 발을 쓸 수 있는 여지도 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 정리하면 어, 육 번마 해야는 충분히 인정하고, 어, 인기 마필 중에서는 칠 번 최강 플러스, 비인기 마필 중에서는 삼 번마 필데스 캠퍼, 요 두 마필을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또 일요 경마 부산 여섯 개 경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